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노템으로 다 바꿨잖아요. 이 악세도 그렇고 이 바이탈 악세도 그렇고 다 노템으로 바꾸면서 아직 개량을 못했습니다. 카드를 하나씩밖에 못 끼거든요. 그래서 일단 사냥하는 한 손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사냥용이지 PVP 할 때는 이 바이탈링을 많이 쓰고 거의 바이탈로만 하니까, 보조프리로만 하니까 이거 사냥하는 것까지 하는 거는 좀 욕심인 것 같고, 개량을 하는 거는 천천히 해보든지 하면 될 것 같고요. 해보든지 하면 될 것 같고, 지금 있는 걸로 저 바이탈링을 좀 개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에 개량을 하면은 몇 개가 들어가는지, 이게 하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기억도 안 납니다. 그래서 몇 개가 들어가는지 좀 보고 모자른 개수를 사든 만들든, 물론 이것도 가공 크린날 하는 게 개꿀이에요. 개꿀이기도 하고 그게 맞고, 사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, 일단은 바이탈링을 장비 개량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빨간불이 들어간 거 보니까 한번 개량은 되는 것 같아요. 한 번이 되든 두 번이 되든 되긴 되는 것 같아요. 레드 도트이 들어온 거 보니까 일단은 30개, 첫 바에 30개면 두 번째는 60개입니다. 그러면은 일단은 하나는 되는 거죠. 90개가 들어가네요. 90개가 들어가고, 이제 이 코인도 270개, 두 번째는 540개겠죠? 두 배일 것 같은데 일단은 해볼게요. 어차피 해야 되니까 일단은 개량을 한번 하고, 이클립스 반지 1번을 갖다가 또 개량을, 얘 말고 요 1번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또 개량을 하게 되면은 540개, 60개 맞죠? 똑같이. 미니 코인도 필요하고 이거저거 필요하니까 개량이 생각보다 양손 무기에 비해서는 많이 안 들어가긴 합니다. 확실히. 이 미니 코인하고, 미니 코인이었죠? 미니 코인하고 이런 게 좀 있을 거예요. 요거를 갖다가 미니, 아마 상자가 좀 있을 거예요. 없으면 사서라도. 미니 코인을 수급할 때가 딱히 없기 때문에 저는 보탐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벤트 아니면 딱히 수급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최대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사실 프리스트는 제일 먼저 개량해야 되는 게 PVP도 그렇고 이 지금 쓰고 있는 심연의 비전 이거를 개량하는 게 좋거든요. 이 확률이 계속 올라가니까 스킬 랜덤 이거 랜덤 리셋 이 확률이 계속 올라가니까 개량을 하면 할수록 이거 개량하는 게 진짜 좋은데 3으로 개량하고 뭐 4로 개량하고 하는 게 재료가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어쨌든 이런 상자를 얻고 하면은 저거부터 하는 게 좋거든요. 무조건 이거 받는 것도 이 금투가 필요해도 금투 받는 거보다 사실 아껴놨다가 그냥 나한테 필요한 철3 뭐 이런 거 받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왜냐면 이게 되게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말도 안 되죠. 이런 거 받는 게 훨씬 이득인데 금투는 그래도 살만하잖아요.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뭐 당장 필요한 걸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이걸 바꿔서 먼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미니코인도 상자가 있죠. 뭐 다 하려면 999개 들어가니까 미니코인도 일단 999개 바꿔놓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얘도 개량이 또 빨간불이 들어왔겠죠. 이렇게 해서 일단 얘를 이 개량까지 만들어 놓으면은 기존에 있는 거보다 바이탈도 18 정도 이 개량 올라가고 소켓도 하나 생깁니다. 사실 이 소켓 생기는 것 때문에 다들 이 개량까지 하는 건데 이 개량을 하고 나면은 이제 기본 옵션도 조금 올라갑니다. 이거는 악세뿐만이 아니라 다른 장신구나 다른 아이템도 똑같아요. 좀 올라가더라고요. 근데 이 바이탈 18도 뭐 양쪽이면 36이잖아요. 뭐 거의 카드 한 장 정도 되니까 이것도 무시할 수는 없죠. 어쨌든 얘도 똑같이 개량 한번 하고, 그럼 얘가 모자른 개수가 이것까지는 될 줄 알았는데 모자른 개수가 24개, 24개 모자른데 이거 24개 돈 주고 사기 너무 아깝잖아요. 뭐 이걸 천천히 모으는 게 맞는데 아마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24개, 540개. 그러면은 몇 개야? 260개? 일단은 저거 미니코인부터 상자가 있었으니까 261개 바꾸겠습니다. 하나가 갖고 있으면 정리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상자나 그런 건 없죠? 근데 24개가 필요했죠? 아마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동행해가지고 얻은 동행상자로는 아마 없어가지고 하나밖에 못 사네요. 이게 좀 미리 썼어야 되는데 안 썼네요. 여하튼 이걸 살 수 있으니까 이걸로 하나 더 바꾸고, 그러면 몇 개가 더 필요했는지 24개 필요했잖아요. 한 12개만 더 있으면 되잖아요. 12개는 가공 크린 날 만드는 게 개이득이긴 한데 모든 가공 크리 때 만드는 게 이득이긴 하거든요. 그리고 사실 이게 별로 안 급해요. 당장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또 가공 크리 되면 또 막상 가공 크리 되면은 이거저거 가공할 것도 많고 인챈트 전환 때문에 막 모아놨던 것들도 많고 그것 때문에 또 가공도 해야 되고 막 하니까 그냥 지금 좀 해보겠습니다. 석탄도 새로운 높은 게 생겼고 막 하니까 그냥 한번 해볼게요. 뭐 석탄이 개수가 될지 모르겠네. 석탄이 별로 없네요. 어디다가 쳐 쓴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 2번으로 만들면 됩니다. 2번으로 만들면 되고, 2번이었구나. 3번이었죠. 뭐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고 한 200개? 200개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이거로 갖다가 보면은 10개 만들 수 있네요. 10개. 그러니까 요 석탄 2가 조금 모자른 거죠. 12개까지는 만들어야 되니까 가공크리면은 10개 떠 있다고 해도 그냥 했을 거예요. 2개는 더 나오겠지 라는 생각으로 했을 건데 아마 안 나오겠죠. 이 석탄이 3번이 아까 제가 가른 건지 없네요. 4번밖에 없네요. 이 석탄도 들어가는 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많이 막 갈면 좋은 게 없는데, 이것도 일단은 100개 갈고 이거를 갖다가 2번으로 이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갈겠습니다. 뭐 하나하나 일일이 계산해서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12개만 딱 만들게요. 모든 가공은 가공 크리 때 웬만하면 하세요. 무소가공 분들은. 그거보다 이득인 건 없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게 맞고, 이제 안 쓰는 거 다 처박아 놓으시고, 그러면 이제 또 빨간불이 뜨겠죠? 떴죠? 그러면은 이개량 이개량. 이게 뭐 나머지 저 지금 쓰고 있는 이것도 1개량도 안 된 그냥 저 장신구긴 하지만 어차피 사냥용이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급한 게 아니니까 이거는 나중에 여유가 되면, 여유가 돼도 개량 안 하는 게 사실 가장 효율이 좋으니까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이개량 오랜만에 재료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리고 그런 것도 볼 겸 한번 오랜만에 개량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거 미리 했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다 보니까 안 하게 되네요. 이거 보면은 보조프리에 요 개량된 장비가 안 껴져 있죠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프리셋 바꿔가지고 껴줘야 돼요. 이게 개량만 해도 무기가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 이거 바꿔주고 요것도. 근데 이게 또 이렇게 하면 또 빠질 것 같은데 저장을 안 해가지고. 아니, 장비는 크게 상관이 없네요. 장비는 크게 상관이 없고 이 보조 프리도 왼쪽 오른쪽 껴주고 그리고 이거 바꾸면 또 그대로 껴 있겠죠? 네. 이개량 된 걸로. 그럼 이렇게 하고 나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이건 사실 영상을 안 찍어도 되는 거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. 가장 중요한 거는 뭐야? 소켓을 뚫는 거죠. 오늘 사람이 바글바글하네. 이 소켓을 뚫는 거고, 여기서 소켓 생성, 요 NPC한테 이 소켓 뚫어주면 됩니다.
카드를 장착하고 싶다고. 장비 슬롯 하고 싶다고. 내게 맡겨.
소켓 뚫어줄 때는 소켓석이 필요하고 바로 옆에 임마가 팔아요. 4개만 있으면 되니까 개수 맞춰서 사면 되고, 다른 건 사실 볼 필요 없고요.
카드를 장착하고 싶다고.
요거 소켓 뚫어주고, 그래도 이 카드 한 장을 더 낀다는 게 엄청 큰 거니까 소켓 뚫어주고 카드 껴주고 하면 됩니다.
장비 슬롯 오픈을 하고 싶다고. 내게 맡겨.
내가 쓸 카드, 반사 트리를 할 거다, 반사 끼고, 아니면 딴 거 해서 딴 거 쓸 거다, 딴 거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개량하면서 얼마나 들어가는지도 좀 볼 겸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걸로 한번 계승 한번 해볼까요? 피통이 얼마나, 바이탈 18로 인해서 피통이 얼마나 올라가나? 사실 이렇게 계승하는 거 돈 존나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거 존나 비효율적인데 한번 계승하고 시작하면은 거의 1억 되겠네요. 1억까지는 아직 안 되는데 거의 1억이 됐네요.
여기서 한번 바꾼 김에 카드도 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카드 한 장이 비어져 있으니까 끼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